늦은 오후 교실 창가에 기울던 햇빛이 조금씩 사라질 무렵 한 아이가 늘 그렇듯 가방을 둘러매고 교문을 나섰습니다. 책 속에 끼워둔 숙제장은 조금 구겨져 있었고 장난꾸러기 같은 웃음을 흘리며 친구들과 짧은 인사를 나누었습니다. 집까지는 불과 몇 분 거리, 신호등을 두 번만 건너면 엄마가 기다리는 따뜻한 식탁이 있는 길이었죠. 그날도 다른 날과 다를 바 없는 평범한 하루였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엄마가 싸준 도시락을 가방에 넣고 아빠에게 다녀오겠습니다. 인사를 하고 집을 나섰죠. 학교 가는 길에는 같은 반 친구들을 만나 함께 걸었고 어제 본 만화 영화 이야기로 떠들썩했습니다. 수업 시간에는 국어 시간에 시 낭송을 했고 산수 시간에는 구구단을 외웠습니다. 아이는 학교에서 친구들과 공을 차며 놀았고 수업 시간에는 열심히 손을 들어 발표도 했습니다. 점심시간에는 급식실에서 친구들과 앉아 웃으며 밥을 먹었고 자신이 제일 좋아하는 달걀말이가 나와서 특히 기뻐했습니다. 방과 후에는 잠시 운동장에 남아 축구를 했는데 골을 넣어서 친구들에게 박수를 받기도 했죠. 모든 것이 평범하고 일상적인 하루였습니다. 선생님은 아이들에게 조심히 집에 가세요라고 당부했고 아이는 다른 친구들과 함께 밝은 표정으로 교문을 나섰습니다. 교문 앞에서는 몇몇 학부모들이 자녀를 마중 나와 있었지만 아이는 평소처럼 혼자 집으로 향했습니다. 골목의 작은 슈퍼에서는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는 음악이 들렸고 가게 앞에는 동네 할아버지가 앉아서 신문을 보고 계셨습니다. 아이는 용돈으로 과자 봉지를 하나 사서 들고 나왔습니다. 달콤한 과자를 하나 입에 넣으며 다시 발걸음을 옮겼죠. 길바닥에 흩어진 낙엽을 발로 차며 걸어가는 모습은 참으로 평범했습니다. 어디서든 쉽게 볼 수 있는 하굣길의 일상적인 풍경이었죠. 아이는 가방끈을 어깨에 둘러매고 콧노래를 부르며 걸었습니다. 모든 것이 평범하고 자연스러운 귀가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날의 발걸음은 어느 순간부터 기록에서 사라지게 됩니다. 발자국 소리가 멈추듯 그 아이의 길도 어느 지점에서 끊겨버린 것입니다. 집까지 이어져야 할 평범한 귀가길이 그날만큼은 끝까지 닿지 못했습니다. 아직 그 이유를 아무도 모르는 채로 말이죠. 저녁 시간이 되어도 집에 돌아오지 않은 아이를 기다리며 가족들의 걱정이 시작되었습니다. 평소 같으면 이미 집에 도착해서 다녀왔습니다. 인사를 하고 가방을 내려놓고 손을 씻고 있을 시간이었습니다.
평소와 다르지 않았던 그날이 모든 것이 달라진 시작점이 된 것입니다. 집으로 향하던 발자국은 어느 지점에서 명확한 흔적을 남긴 채 사라졌습니다. 신발 끝에는 흙먼지가 얼룩져 있었고 발걸음의 패턴을 보면 마치 누군가와 잠시 이야기를 나눈 듯 그 자리에 멈춰 서 있었던 것 같았습니다. 과자 봉지는 절반쯤 남은 부스러기와 함께 길가에 떨어져 있었고 작은 손자국이 그대로 찍혀 있었죠. 수사관들이 도착했을 때 그들이 가장 먼저 주목한 것은 발자국의 특이한 패턴이었습니다. 아이의 작은 운동화 자국은 일정한 간격으로 이어져 오다가 갑자기 한 지점에서 방향이 바뀌었습니다. 마치 누군가를 만나서 잠시 대화를 나눈 후 함께 다른 곳으로 향한 것처럼 보였죠. 하지만 함께 있었을 다른 사람의 발자국은 명확하지 않았습니다. 현장을 자세히 살펴보니 그 주변에는 평범하지 않은 흔적들이 곳곳에 있었습니다. 길가에는 그 동네에서는 보기 드문 낯선 자전거가 놓여 있었습니다. 오래된 검은색 자전거였는데 주인을 찾을 수 없었죠. 몇 미터 떨어진 곳의 공중전화기에서는 수화기가 흔들리며 매달려 있었습니다. 마치 누군가 급하게 전화를 끊고 그 자리를 떠난 것처럼 보였습니다. 전화기 주변의 바닥에는 담배꽁초 몇 개가 떨어져 있었는데 모두 같은 브랜드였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그날 떨어진 것인지 며칠 전부터 있었던 것인지는 확실하지 않았죠. 근처 가게 주인에게 물어보니 그 자리에서 담배를 피우는 사람을 본 적이 없다고 했습니다. 지나가던 사람들의 증언은 더욱 혼란스러웠습니다. 오후 4시쯤 그 근처를 지나간다는 한 주민은 아이가 누군가에게 고개를 끄덕이며 따라가는 듯한 모습을 보았다고 했습니다. 상대방은 중년의 남성이었던 것 같다고 했지만 정확한 얼굴이나 옷차림은 기억나지 않는다고 했죠. 그냥 평범한 사람 같았어요. 특별히 수상하다는 생각은 안 들었습니다. 하지만 바로 옆 상점에서 일하던 다른 목격자는 전혀 다른 증언을 했습니다. 아이가 혼자 평소와 같이 걸어갔습니다. 주변에 다른 사람은 없었어요. 두 증언은 완전히 상반되었고 시간대도 비슷했습니다.
더욱 이상한 것은 발자국의 패턴이었습니다. 수사관들이 현장을 정밀 조사한 결과 아이의 작은 신발 자국은 분명히 그 지점까지 이어져 있었습니다. 운동화 밑창의 특징적인 무늬까지 선명하게 남아 있었죠. 그런데 그 다음부터는 갑자기 사라졌습니다. 주변을 아무리 세밀하게 찾아봐도 연결되는 발자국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현장 주변의 상점 주인들도 각기 다른 이야기를 했습니다. 슈퍼 주인은 그날 오후 평소보다 조용했다고 했습니다. 보통 그 시간에는 학교 끝나고 오는 아이들로 시끄러운데 그날은 유난히 조용했어요. 하지만 길 건너편 세탁소 사장님은 뭔가 소란스러운 소리가 들렸다고 했습니다. 정확히 뭔지는 모르겠지만 사람들이 급하게 움직이는 소리 같은 게 들렸어요. 또 다른 목격자는 낯선 차량이 근처에 잠시 서 있었다고 증언했습니다. 흰색 승용차였는데 평소에 보지 못한 차였어요. 10분 정도 서 있다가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번호판이나 정확한 차종은 기억나지 않는다고 했죠. 게다가 다른 사람들은 그런 차를 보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발자국이 끊긴 그 지점에서 몇 미터 앞으로는 어떤 방향으로 갔는지 전혀 알 수 없었습니다. 좌우로 뻗은 여러 갈래 길 중 어느 쪽으로 향했는지 아니면 전혀 다른 방법으로 그 자리를 벗어났는지 짐작조차 할 수 없었습니다. 마치 바람이 모든 흔적을 지워버린 듯 아이의 행적은 그곳에서 완전히 공중으로 흩어져 버렸습니다. 수사진들은 현장 주변을 반경 1km까지 확대해서 수색했지만 추가적인 단서를 찾을 수 없었습니다. 평범했던 하굣길이 그렇게 미스터리한 지점에서 멈춰서게 된 것입니다. 그 자리에는 단지 떨어진 과자 봉지와 애매한 발자국, 그리고 수많은 의문만이 남았을 뿐이었습니다. 이후 남겨진 것은 주변인들의 기억뿐이었습니다. 그런데 같은 시각, 같은 길을 본 사람들조차 각기 전혀 다른 증언을 했습니다. 마치 서로 다른 장면을 목격한 것처럼 말이죠. 한 상점 주인은 아이가 낯선 어른과 대화를 나누는 것을 분명히 보았다고 했습니다. 아이가 그 사람 말을 듣고 있었어요. 고개도 끄덕이고 있었고요. 그 어른은 아이에게 무언가를 보여주며 이야기하고 있었고 아이는 관심 있게 들어보고 있었다고 했습니다. 처음에는 아이 아버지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나중에 생각해보니 본 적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 상점 주인의 기억에 따르면 그 남성은 40대 정도로 보였고 검은색 점퍼를 입고 있었다고 했습니다.
키는 보통이었고 특별히 인상 깊은 외모는 아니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신경 쓰지 않았죠. 두 사람은 약 3분 정도 대화를 나눈 후 함께 어딘가로 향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바로 길 건너편에서 그 장면을 봤다는 다른 목격자는 전혀 다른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이가 아무 일도 없는 듯 혼자서 평소와 같이 걸어갔습니다. 주변에 다른 사람은 없었어요. 이 목격자는 그날 아이를 5분 이상 지켜봤는데 누구와도 이야기하지 않았다고 확신했습니다. 아이가 과자를 먹으면서 혼자 걸어가는 모습이 평범해서 특별히 신경 쓰지 않았어요. 그런데 나중에 사건이 일어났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깜짝 놀랐습니다. 이 목격자는 아이 주변에 어른이 있었다면 분명히 눈에 띄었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또 다른 증언자는 좀 더 구체적인 내용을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근처 가게 앞에서 아이가 잠시만 다녀올게요라는 짧은 말을 누군가에게 하는 것을 들었다고 했습니다. 목소리가 또렷했어요. 평소 아이들이 부모님께 말하는 것 같은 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상대가 누구였는지 정확히 어떤 상황에서 한 말인지는 확실하지 않다고 했죠. 가장 혼란스러운 것은 시간에 대한 증언이었습니다. 어떤 이는 오후 3시 30분경에 봤다고 했고 다른 이는 4시경이었다고 했습니다. 또 어떤 이는 4시 30분쯤이었다고 기억했습니다. 30분에서 1시간까지 차이가 나는 증언들이 쏟아져 나왔죠. 동네 주민들 사이에서는 각자의 기억을 되짚어보며 토론이 벌어졌습니다. 저녁마다 골목 어귀에 모여서서 그날의 상황을 재현해 보려 했지만 오히려 더 많은 의견이 나오면서 혼란만 가중되었습니다. 나는 분명히 이렇게 봤는데 아니에요. 저는 저렇게 봤어요 하며 서로 다른 기억을 주장했습니다. 수사관들이 모든 증언을 종합해 보니 마치 서로 다른 퍼즐 조각들처럼 전혀 맞아떨어지지 않았습니다. 각각의 증언은 나름대로 구체적이고 확신에 차 있었지만 전체적으로 보면 일관성이 전혀 없었습니다. 분명 그날 그 길 위에서는 무언가가 일어났지만 정확히 무엇이 일어났는지는 아무도 완전히 파악할 수 없었습니다. 이런 엇갈린 증언들은 수사를 더욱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어떤 증언을 신뢰해야 할지, 어떤 방향으로 수사를 진행해야 할지 판단하기 어려워졌죠. 진실을 찾아가는 길은 점점 더 복잡하고 미로 같아져 갔습니다. 며칠이 지난 후 예상치 못한 연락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한 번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차분하고 낮은 목소리의 누군가가 전화를 통해 특정한 지시를 남겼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장난 전화인 줄 알았지만 내용이 너무도 구체적이고 상세했습니다. 첫 번째 전화는 사건 발생 3일 후 저녁에 걸려왔습니다. 전화를 받은 것은 아이의 어머니였는데 상대방의 목소리는 침착했고 또렷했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아이는 안전합니다. 이런 말로 시작된 전화는 약 1분 정도 지속되었습니다. 전화를 건 사람은 특정 장소와 정확한 시간을 말하며 그곳에 특정한 물건을 가져다 놓으라고 지시했습니다. 내일 오후 3시에 중앙공원 세 번째 벤치 아래에 검은색 가방을 두고 오세요. 안에는 현금 50만 원을 넣어두시고 아무도 따라오지 마세요. 마치 모든 것을 치밀하게 계획한 것처럼 구체적인 지시였습니다. 가족들은 경찰과 상의했지만 혹시나 하는 마음에 그 지시를 따라보기로 했습니다. 아이가 정말 살아있다면 그리고 돌아올 수 있다는 희망에 매달리고 싶었던 것이죠. 다음 날 정확히 오후 3시에 어머니는 지시받은 장소에 가방을 두고 왔습니다. 하지만 약속 시간이 지나도 아무런 연락이 없었습니다. 저녁이 되어서야 다시 전화가 걸려왔는데 잘하셨습니다. 조금만 더 기다리세요라는 짧은 말만 남기고 끊어졌습니다. 가방은 이미 사라진 후였습니다. 일주일 후 두 번째 전화가 왔습니다. 이번에는 다른 장소, 다른 시간이었습니다. 목소리는 여전히 차분했고 마치 모든 것을 통제하고 있는 듯 했습니다. 이번에는 기차역 3번 출구 앞 쓰레기통 옆에 흰색 봉투를 두세요. 시간은 내일 오전 10시입니다. 혼자 오셔야 하고 경찰은 절대 데려오지 마세요. 이번에는 돈 대신 아이의 사진과 개인 물품을 요구했습니다. 아이가 가장 좋아하는 장난감도 함께 넣어두세요. 그러면 곧 만날 수 있을 겁니다. 희망과 절망이 교차하는 말들이었습니다. 수사당국에서도 이 전화들을 추적해 보려 했지만 당시의 기술로는 발신지를 특정하기가 매우 어려웠습니다. 공중전화에서 걸려오는 것 같았지만 매번 다른 장소에서 걸려왔고 통화 시간도 매우 짧았습니다.
추적을 피하기 위해 의도적으로 짧게 통화하는 것 같았죠. 전화 내용을 녹음하려 했지만 상대방은 마치 그것을 알고 있는 듯 녹음하지 마세요. 그러면 연락을 끊겠습니다라고 경고했습니다. 어떻게 알았는지 신기할 정도였습니다. 세 번째 전화는 더욱 구체적이었습니다. 아이는 지금 안전한 곳에 있습니다. 밥도 잘 먹고 있고 건강합니다. 하지만 더 이상 기다릴 수 없어요. 이번에는 더 큰 금액을 요구했습니다. 100만 원을 준비하세요. 장소는 내일 다시 알려드리겠습니다. 전화를 건 사람의 목소리는 감정이 전혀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마치 대본을 읽는 것처럼 기계적이었죠. 억양이나 사투리도 없어서 어느 지역 사람인지 추측하기 어려웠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지시만 잘 따르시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이상한 점이 있었습니다. 가끔 전화 너머로 배경소음이 들렸는데 자동차 소리나 사람들의 웅성거림이 섞여 있었습니다. 시장이나 번화가 근처에서 전화를 거는 것 같았지만 정확한 위치를 파악하기는 어려웠습니다. 가족들과 주변 사람들은 매번 혹시라도 놓칠까 싶어 전화기 앞을 지켰습니다. 밤에도 잠을 제대로 이루지 못하고 전화벨 소리에 민감하게 반응했죠. 하지만 지시를 따른다고 해서 원하는 답이 돌아오지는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많은 요구만 늘어갔습니다. 네 번째, 다섯 번째 전화가 이어졌지만 결과는 마찬가지였습니다. 조금만 더 기다리세요. 다음에 또 연락드리겠습니다. 라는 말만 반복되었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가족들의 희망은 절망으로 바뀌어 갔지만 그 전화들이 유일한 연결고리였기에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곳곳에서 조각난 흔적들이 발견되기 시작했습니다. 아이의 소지품들이 집과는 전혀 다른 방향, 예상치 못한 장소들에서 하나씩 나타났습니다. 이런 발견들은 사건을 더욱 복잡하고 미스터리하게 만들었죠. 첫 번째로 발견된 것은 아이의 학교 가방이었습니다. 동네에서 상당히 떨어진 곳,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외진 골목의 돌계단 밑에서 발견되었습니다. 한 주민이 아침 일찍 산책을 하다가 발견했는데 비닐봉지 안에 아무렇게나 들어 있었습니다. 가방을 열어보니 안에는 교과서와 연필, 지우개, 공책이 그대로 들어 있었습니다. 숙제로 해야 할 국어 공책도 있었고 수학 문제집도 그대로였죠. 하지만 평소 아이가 항상 가지고 다니며 소중히 여기던 작은 로봇 장난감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 장난감은 아이가 가장 아끼던 것으로 어디를 가든 꼭 가져가는 물건이었습니다. 가방의 상태를 자세히 살펴보니 며칠간 야외에 방치되었다기에는 손상이 거의 없었습니다. 비가 온 날도 있었는데 가방 안쪽은 거의 젖지 않았습니다. 마치 누군가 실내에서 보관하고 있다가 최근에 그 자리에 놓은 것처럼 보였죠. 며칠 후에는 아이의 모자가 전혀 다른 지역에서 발견되었습니다. 강가 근처의 풀숲에서 발견된 것인데 집에서 직선거리로 3km나 떨어진 곳이었습니다. 그곳까지 어떻게 갔는지 전혀 알 수 없었죠. 모자는 아이가 즐겨 쓰던 빨간 야구 모자였는데 특별한 손상은 없었지만 며칠간 비바람에 젖어 있었던 흔적이 있었습니다. 모자를 발견한 낚시꾼의 말에 따르면 전날까지는 그 자리에 없었다고 했습니다. 어제 같은 자리에서 낚시를 했는데 그때는 아무것도 없었어요. 오늘 와보니 갑자기 모자가 있더라고요. 누군가 밤사이에 그 자리에 두고 간 것 같았습니다. 가장 이상한 것은 일주일 후에 발견된 아이의 운동화였습니다. 시장 근처의 쓰레기통 옆에서 발견되었는데 한 짝만 있었습니다. 왼쪽 운동화만 있고 오른쪽은 없었죠. 운동화는 아이가 그날 신고 있던 것이 분명했는데 어떻게 한 짝만 그 자리에 있게 된 것인지 의문이었습니다. 더욱 기이한 점은 이런 물건들이 발견될 때마다 근처에서 수상한 인물이 목격되었다는 것입니다. 가방이 발견되기 하루 전 그 근처에서 중년 남성이 서성이는 것을 본 주민이 있었습니다. 평소에 보지 못한 사람이었어요. 뭔가를 찾는 것 같더니 잠시 후 사라졌습니다. 모자가 발견된 강가에서도 비슷한 목격담이 나왔습니다. 새벽 시간에 그 근처를 지나던 조깅하는 사람이 손전등을 비추며 뭔가를 하는 사람을 봤다고 했습니다. 거리가 멀어서 얼굴은 못 봤지만 뭔가를 땅에 놓는 것 같았어요. 하지만 반대로 다른 목격자들은 그런 사람을 전혀 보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물건들이 갑자기 그곳에 나타난 것처럼 보였다는 것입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아무것도 없었는데 갑자기 나타났어요. 마치 하늘에서 떨어진 것처럼 말이에요. 특히 의문스러운 것은 물건들의 배치 상태였습니다. 아무렇게나 버려진 것 같으면서도 어딘가 의도적인 느낌이 있었습니다. 가방은 사람들이 쉽게 발견할 수 있는 곳에 있었고 모자는 눈에 잘 띄는 밝은 색이라 금세 발견되었습니다. 수사진들이 이런 발견 장소들을 지도에 표시해 보니 특별한 패턴이나 의미를 찾기 어려웠습니다.
각각의 장소는 서로 멀리 떨어져 있었고 아이의 실제 이동 경로와도 전혀 맞지 않았습니다. 집을 중심으로 사방으로 흩어져 있어서 어떤 규칙성을 찾을 수 없었죠. 더욱 이상한 것은 물건들이 발견되는 시기였습니다. 일정한 간격을 두고 발견되는 것도 아니고 특별한 날짜에 맞춰 나타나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마치 누군가 임의로 정한 시기에 의도적으로 배치하는 것 같았습니다. 물건이 하나씩 발견될 때마다 가족들과 수사당국은 실마리를 잡을 수 있을 것이라는 희망을 품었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각각의 발견은 더 큰 미스터리를 만들어냈을 뿐이었습니다. 마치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혼란스러운 흔적들을 남기고 있는 것 같았죠. 이렇게 조각조각 흩어진 단서들은 전체 그림을 완성하기보다는 오히려 퍼즐을 더욱 복잡하게 만들어갔습니다. 각각의 발견은 새로운 의문을 낳았고 사건의 윤곽은 점점 더 불분명해져 갔습니다. 이 이야기는 이영호 군 미제 사건을 모티브로 재구성한 것입니다. 1991년 1월 29일 오후 6시경 당시 서울 구정국민학교 현 압구정 초등학교 3학년이었던 이영호 군이 서울특별시 강남구 압구정동 현대아파트 205동 앞 놀이터에서 유괴된 사건입니다. 그날 밤 11시 이영호 군의 집으로 서울, 경기 말씨를 쓰는 30대 남자의 협박 전화가 걸려왔으며 범인은 영호를 데리고 있다. 이틀 뒤에 다시 전화할 테니 돈 7천만 원과 카폰이 달린 자동차를 준비하고 있어라고 지시했습니다. 실제 사건에서는 아이가 학교에서 돌아오는 길이 아니라 집 근처 놀이터에서 그네를 타다가 유괴되었습니다. 친구는 아파트 앞 놀이터에서 등을 돌린 남자가 영호와 함께 있는 모습을 목격했고 10분 후쯤 돌아왔을 때 두 사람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가장 충격적인 것은 협박 전화의 잔혹성이었습니다. 범인의 협박 전화는 44일 동안 60여 차례에 걸쳐 이뤄졌습니다. 하지만 부검 결과 이영호 군은 유괴 당일 친구 집에서 점심으로 먹은 음식이 위에 남아있던 것으로 보아 유괴 직후 생을 마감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즉, 범인은 이미 죽은 아이를 가지고 부모를 44일간 괴롭힌 것이었습니다. 범인은 각종 배경 지식을 가지고 여러 차례의 통화에서 경찰에 잡히지 않으려는 치밀함을 보였습니다. 위치 추적당하지 않기 위해 공중전화를 사용했고 4분을 넘기지 않았습니다. 약속 장소를 계속해서 변경하며 미행이 있는지 확인하고 따돌렸습니다.
범인은 협박 전화를 걸고 나서 정체를 숨기고 서초 경찰서 형사입니다. 거기 있는 형사들 좀 바꿔주세요라며 경찰 신고 여부를 확인하려는 치밀함도 보였습니다. 2월 19일 상업은행 상계동 지점의 한 남자가 나타나 인출을 시도했으나 은행원이 단말기에서 사고신고 계좌라는 문구를 보고 당황해하자 발각된 것을 알아채고 통장을 낚아채다 빼가지고 황급히 달아났습니다. 1991년 3월 13일 오후 12시경 서울특별시 송파구 잠실이동 88도로 뚝방하단 고수부지 배수구 일명 토끼굴에서 이영호 군이 시체로 발견되었습니다. 직접 사인은 코와 입에 붙어있던 테이프로 인한 질식사였습니다. 사건 이후 34년이 지난 현재까지 범인을 잡지 못한 영구 미제 사건입니다. 이영호 유괴살인 사건은 개구리 소년 실종살인 사건, 화성 연쇄살인 사건과 함께 3대 미제 사건으로 불렸습니다. 화성 연쇄살인 사건 진범이 이춘재로 밝혀지면서 남은 미제 사건은 이영호 유괴살인 사건, 개구리 소년 실종살인 사건만 남게 되었습니다. 같은 3대 미제 사건인 화성 연쇄살인 사건이 해결되면서 그 여세를 몰아 이 사건도 재수사에 들어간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다만 화성 연쇄살인 사건과 비교하면 이 사건은 재수사 성과를 기대하기는 힘듭니다. 화성 연쇄살인 사건은 결국 중요한 물증으로 작용할 수 있었던 범인의 유전자 정보가 있었기에 30여 년이 넘는 시간이 걸렸어도 해결할 수 있었지만 이영호 유괴살인 사건은 범인의 목소리 이외에는 범인이 남긴 유전자 정보 등이 있지 않아 더욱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이 사건은 2007년 박진표 감독, 설경구, 김남주 주연의 영화 그놈 목소리로 영화화되어 대중에게 널리 알려졌습니다. 30여 년이 지난 지금도 이 사건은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이영호 군과 가족들에게 진실이 밝혀지고 평안이 찾아오기를, 그리고 잔혹한 범죄가 다시는 일어나지 않기를 바라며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